금요 VIP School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베드로전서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기록한 성경입니다. 베드로가 몇 번 당한 겁니다. 자기가 이 마귀한테 몇 번 당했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당하지 마라. 그런 이제 차원에서 이 말씀을 했습니다. 오 장 칠 절 팔 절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우리 지금 금요 VIP 스쿨에서는 말씀 운동을 펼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조장. 조장이 사람을 모아와야 돼요. 조장이 그 주간에 사람을 개인 양육해야 됩니다. 조장이 누구냐에 따라서 말씀 운동이 확산될 수 있고 멈출 수 있습니다. 조장을 따로 불러서 훈련시켜야 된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 운동에 다 조장들입니다. 먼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휴일, 화요일 하루 동안 집중해서 훈련을 하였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사모님, 전도인들이 같이 강의를 나누어 전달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그랬습니다. 웬만한 부교역자보다 더 낫다. 이제 연세 있는 분들은 다른 교회에서 많은 부교역자를 접했잖아요. 뭐 웬만한 전사님보다 더 낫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저는 어떤 마음을 가졌냐? 그래, 이런 말씀 사역자들을 자꾸 배가 일으키는 것이다. 이번에 다섯 분이잖아요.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김충만 우리 전도인을 붙잡고, 우리 박미숙 전도인은 가깝습니다. 언니 박영숙을 붙잡고, 우리 오순자 전도인은 이번에 같은 팀 됐던 김경애 권사님을 붙잡고, 그죠? 우리 강은경 전사님은 밀양에 계시는 장미숙 권사님 붙잡고, 강사모님은 누구 붙잡아야 됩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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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의 마인드가 없다. <laughs> 어, 누구 하면 붙잡으면 되잖아요, 그죠? 잡아가지고 훈련하는 겁니다. 그럼 다섯 명의 강사가 졸지에 몇 명 됩니까? 열 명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또 열 명이 또 한 명씩 붙잡아 보세요. 그 몇 명입니까? 이십 명. 우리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강사가 이십 명 되었다. 현장에 역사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저는 그렇게 꿈꿨어요. 그래 이번에 다섯 명 불러서 기도해서 미션을 줘야 되겠다. 정말 여러분 같은 말씀 사역자를 찾아내어서 훈련시켜라. 또 다른 말씀 사역자를 일으켜라. 어렵지 않잖아요. 강의하는 제가 드리는 거니까 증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가오는 주일부터 전교인 오인 일조 캠프가 팔 일, 십오 일, 이십이 일 주일 오후에 진행됩니다. 박수 쳐요, 박수. 진행됩니다. 예. 보세요. 이 좋은 가을날 주일 아침 일찍부터 그죠? 교회 안에 있어서 저녁 다 마치면 네 시 반이라 나가려면 이제 어두컴컴해. 하나님 얼마나 좋습니까? 봄에는 꽃 구경하라고 봄 캠프 주시고, 가을은 단풍 구경하라고, 그쵸? 가을 캠프 주시고. 그 여러분들 하나님을 누리고 사람을 누리고 자연을 누리는 캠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제가 뭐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캠프가 되자. 잃어버린 자 찾아내라. 제가요, 그래서 이번 주 딱 말씀 전하려고 여러분은 캠프 기간에 세 가지만 조심하면 됩니다 라고 딱 하려 했는데 벌써 일 터져버렸어. 여러분 차, 몸, 말이 뭡니까? 오늘 잘 들으세요. 오늘 처음 온 분들. 차, 몸, 말. 우리가 전도 운동할 때 사단이 제일 많이 틈을 타는 거 보니까 요 세 가지더라고요. 차 사고 아십니까? 사단이 끄딱 사고 일으켜가 큰 사고도 아니라 접촉 사고. 기분 팍 상하게 만들어가지고요, 캠프에 집중 못하도록 속이는 겁니다. 어떤 분은요, 새벽기도 왔는데, 내가 그때 새벽기도 인다고 있었거든요. 뭐가 밖에서 꽝 하는 겁니다. 우리 새벽기도 중단하고 나갔습니다. 세상에. 여러분, 전기차는 시동을 켰는지 껐는지 잘 모릅니다. 그죠? 기아를 갖다가 R에다가 딱 놔두고, R 알죠? <laughs> R 놔두고 내려버린 겁니다. 자기는 걸어오고 차는 자꾸 주인님 하고 뒤로 간 겁니다. 이렇게. 요, 여기 보면 경사 짓잖아요. 그죠? 그대로 그냥 경사 내려갖고 전에 여기 복집 있을 때 그 화장실을 그대로 꽝 박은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만약에 내려오는 차가 박았다 그러면 대형사고 났을 거 아닙니까? 그 새벽에 내려온 차가 없었어요. 그래서 보험 처리해가지고 저 집 화장실 고쳐줬는데 얼마 안 돼서 저 집 무너뜨리더라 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복집은 저 지금 다른 데가 있습니다. 그렇게 차 사고 제가 다 봤다니까요. 몸 어제 보세요. 우리 박순욱 권사님 병원 가다가 자빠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안 놀래게 하기 위해서 약하게 표현한 거예요. 권사님이 머리가 깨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가 출출 난 겁니다. 그걸 옆에 사람들이 보고 놀래가지고 일일구에 연락한 거예요.
그래서 일일구에서 와서 데려가서 큰 병원 가서 정밀 검사, 검사하고 일단 뭐 꼬매고 했는데요. 전화 왔더라고요, 직접. 다행히 다른 데는 이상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은 어디 부러지고 그러면요 못 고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그 약 타러 가다가 하, 전동차 조심하세요 했죠. 전 매일 전동차 타고 다니니까 다리에 힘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걷다가 계단 하나 올라 마지막 계단에서 자빠지셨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많이 걸으세요. 전동차 편하다고 전동차 와, 이 타고 가면 안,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오시면 이야기하려고요. 매일 교회당 이 안에서 스물 바퀴 돌아라. 안 그러면 요 밖에 크게 한 다섯 바퀴 돌아라. 우리 권사님이 이제 걸을 일이 없어. 새벽기도 저 타고 내려오고 전동차 타고 딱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다리의 근력이 자꾸 약해지는 겁니다. 자기는 다리를 올렸다고 생각하는데 다리가 걸려버렸어요. 이렇게. 그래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할 때 많이 걸으시기 바랍니다. 예. 참 감사하게 한 일주일 정도만 입원하면 퇴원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집었습니다. 몸 조심하시고요. 말은 그냥 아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 괜히 시험 주는 말, 상처 주는 말 해가지고 캠프할 맛이 안 나. 기분 상해서. 그게 뭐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저는 이 시기 되면요, 진짜 차 살살 운전합니다. 알겠습니까? 차 여기 오나 저기 오나 막 뭐 하나님 절대 주권이지만 저도 조심합니다, 많이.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이 밤에 이 캠프와 함께 우리 박순욱 권사님을 위해서 함께 팀별로 진짜 한번 구원의 길로 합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보너스 하나 더 드릴게요. 오늘 우리 백정희 집사님 오셔가지고 우리 따님이 안, 아랑입니다. 아랑이가 지난번에 렘넌트 때 우리 교회 소속돼서 갔잖아요. 그 몸매 보세요. 몸매. 뭐 하는 몸매입니까? 무용입니까? 발레입니까? 발레죠. 발레. 발레리나입니다. 예. 이게 십일월 달에 벨기에에서, 벨기에 아십니까? 벨기에. 예. 어, 십일월 달에 대회가 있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건강하게 먼 길 가야 되는데 잘 마치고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저녁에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자, 말씀운동 확산의 열쇠가 바로 조장이다. 그림 기억, 기억나죠? 일 대일로 말씀운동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한 명을 더 데려온 거야. 그때부터 이 사람은 조장되는 겁니다. 그죠? 나는 그때부터 그룹 Bible study 지비에스 요원이 되고 영접자는 새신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에게 제일 먼저 조장을 따로 불러가지고 구원의 길을 훈련시키라. 그리고 구원의 길을 통하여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네 가지 전달해라. 네 가지 뭡니까? 첫 번째, 예배 승리해라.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오늘부터 이 기도 드려라. 기도문을 전달하는 겁니다. 정 안되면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 영접 기도문 읽게 만들고. 세 번째입니다. 뭡니까? 성경 공부해야지만 믿음 자라난다. 어린아이가 분유를 먹듯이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성경 말씀을 먹어야지만 정상적인 믿음이 성장한다. 마지막 네 번째 뭡니까? 처음부터 전도를 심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 데리고 오너라. 교회로 데려오라. 오늘 우리 어, 지난번에도 한번 데려왔지만요, 우리 오재만 집사님이 데려왔잖아요. 이렇게 해요. 그렇게 딱 훈련시키고요. 그리고 나는 일주일에 한 번 딱 양육하고 지나가지만 이 조장은요, 그 함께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개인 양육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 양육을 어떻게 하면 확산되는지를 훈련시켜야 된다. 서론, 본론, 결론을 가지고 복음을 각인시키고 말씀을 각인시키고 전도 마인드가 생기도록 도와라. 예. 그리고 뭡니까? 지난주에는 조장 정도면 복음이 무엇이며 종교가 무엇인지 정도는 구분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복음의 출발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십니다. 종교의 출발은 누굽니까? 하나님 떠난 인간이 하나님을 찾으러 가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입니다. 거기서 모든 것이 다 달라지는 거죠. 오늘은 아니 조장 정도면요, 그 지역에 일어나는 사건, 교회 안에 일어나는 문제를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당신의 대적을 알아야 된다. 우리는 다 피해자다. 가해자는 따로 있다. 가해자가 누굽니까? 너희 대적 마귀. 이 존재에 대해서 조장은요, 선명하게 알아야 되고 또 그걸 적용해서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 조장에게 전달할 것, 신자에게 주적, 주적 아시죠? 국방백서에 한때 주적이 빠졌어요. 군인들이 훈련을 하는데, 야, 우리 누구하고 싸워야 되노? 누구하고 싸워야 되노? 싸우는 대상이 없는 거예요. 주적을 빼버렸으니까. 이번에 다시 넣었습니다. 우리의 주적은 북한, 조선인민공화국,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핵으로 위협하는, 그래서 이제 주적을 넣었죠. 여러분들 신자의 주적이 누굽니까? 여러분 남편입니까? 신자의 주적이 여러분 상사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입니다. 예, 우리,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 마귀는 불신자의 아비, 너희 아비 마귀. 불신자의 신부는 마귀의 자녀. 그리고 마귀는요, 신자하고는 뭡니까? 왼수. 따라보세요. 우리의 왼수는 마귀다. 예. 오늘 베드로예요. 너희 대적 마귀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여러분, 목회자는 그게 보이거든요. 결국은 다 은혜 받는데요. 뒤에서 궁실렁궁실렁 교회 안에 아무 문제 없는데 막 문제를 낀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답니까? 결국은 확 물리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잖아요. 창세기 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 장까지 마귀는 활동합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은 왜 활동 안 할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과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는 왜 마귀가 활동 못할까요? 에덴 동산. 그리고 여기는 천국. 여러분 성경 좀 보세요. 내가 본 천국 보지 마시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천국 이야기입니다. 천국까지는 못 따라와. 이 마귀가 아무리 독한 놈이라도요. 천국은 못 옵니다. 근데 창세기 삼 장부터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까지는 다 마귀 이야기예요. 그러면 마귀는 누구며 무엇을 하고 있느냐? 마귀는 사탄이라고 하는데 뜻은요, 반역자라는 뜻입니다. 대적자. 그 마귀를 또 마귀라 하잖아요. 디아블로. 그는 거짓말로 이간시킨다. 이간자. 여러분 이 정도는 구분하셔야 됩니다. 저 사람이 저 이야기를 나에게 왜 할까? 아, 나하고 미숙이하고 너무 친하니까 어? 이렇게 이간시키려고 하는 거구나. 우리 박영수 집사님 아시죠? 권사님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두 분이서 너무 팀 잘 돼가지고 막 농공을 도니까요. 누가 와갖고 영수가 영수가 미숙이가 말을 그러면요 사탄아 물러가라 하세요. <laughs> 그, 그 정도는 해석돼야 되는데 그죠? 조장이 그 정도는 분별할 수 있어야지. 이간시키는 말, 거짓말. 그리고 이 사탄 마귀는요 귀신을 부려요. 자기 쫄개 귀신을 부립니다. 이 귀신이 사람 속에 들어가서 무당이 되고 박수 무당이 되고 점쟁이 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신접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전략은요 성경 들고 나타납니다. 마귀의 전략은 딱 성경 들고 나타나요. 이게 누굽니까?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성경 들고 온다니까요. 그걸 보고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해서 나타난답니다. 성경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 이야기 안 하면 다 이단입니다. 속지 마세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은요 연약한 자에게는 또 이렇게 확 위협합니다. 위협해. 예. 우는 사자처럼요 막 달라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십육 절 보니까요 마귀의 전략이 쫙 나와 있습니다. 불화살을 쏘기도 하고요. 우리를 섰다 하는데 넘어뜨려 보였답니까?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서 마귀의 모든 궤계, 공격을 막아내라. 오늘 이 밤에는 영적으로 완전 무장되는 밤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조장은 그래서 영적 싸움부터 승리해야 됩니다. 제가 만약 조장이라면요, 오늘 우리 집에 말씀 운동이 있어. 그럼 저는요, 미리 구원의기부터 그리부터 그리겠어요. 우리 집에 오는 대상자들 다 적어놓고요, 사역자 이름 적어놓고 딱 하나님 오늘 사역자를 통하여 능력의 말씀, 살리는 말씀이 증거되게 해주시고 오늘 이게 초청되어져서 복음을 듣고 믿음 성장하게 되어지고 전도문 열리게 해 주옵소서. 그걸 딱 하고 이제 내가 초청한 사람들 전화하겠어요. 연락해. 문자라도 보내겠습니다. 그죠? 문자 보내면요, 거의 답장 오던데. 예, 조금만 여러분들 손 놀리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오늘 몇 시에 말씀 운동이 있습니다. 성도는요 잘 모릅니다. 매주 해줘야 됩니다. 매주 미리미리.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이미 마귀의 권세는 그 머리가 깨졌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이가 뱀의 머리를 박살냈다. 그 예언이요 성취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우리 이전에 이런 그 Remnant 그림 메시지 있잖아요. 예수님이 딱 십자가에 딱 매달려 있는데 요 밑에는 뭐가 있습니까? 뱀이 딱 이렇게 혀를 딱 혀가 두 개 아닙니까? 뱀 눈 딱 있고, 네. 뱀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십자가 대가리를 딱 깨가지고 딱 피가 탁탁 튀기는 그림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옛날에는 어린이 교재에 있었습니다, 이게요. 근데 이걸 우리 강사모님이 말씀 운동 속에서 어떤 애들 보여 기급을 하는, 기급을 해. 예. 이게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을 결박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받은 자의 신분은요, 우리는 해방된 신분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는 옮겨진 신분이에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의 신분 바뀌었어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바뀐 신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장은 이거 알고요, 영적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그 신분 누리면서 싸우는 겁니다. 이 마귀는요, 성도를 괴롭히면서 방해해요. 막 화내, 여러분 절대 화내지 마세요. 요즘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가족 막 죽는 거 있잖아요, 그죠? 또 막 이야기 나왔다니까 엄마가 핸드폰 하지 말라니까 아들이요, 엄마 죽이겠다니까, 죽겠다니까. 그 전부 다 이겁니다. 분을 품어도 해가 지도록 품지 말아 했는데 계속 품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사단이 틈을 타는 겁니다. 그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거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마귀의 궤계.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마귀를 대적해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승리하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성령 충만. 목사님, 오직 성령 충만은 추상적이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자기를 딱 지키고 있는 로마 군병을 보니까 저거다 저거 이런 겁니다. 신자가 저렇게 무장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요, 에베소서 마지막 육 장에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은 뭡니까? 구원과 구원받은 자의 축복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은 전도입니다. 왜 전도해야 되는지. 삼 장은요 선교예요, 선교. 사 장은 교회입니다. 오 장은 사회예요. 마지막 육 장은 영적 싸움이에요. 머리에는 뭐 쓰라고요? 구원의 투구를 쓰라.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 자녀다. 그리고 가슴에는 뭡니까? 의의 흉배를 붙여라. 여러분, 의의 흉배 뭔지 압니까? 이전에는 말 타고 하면서 막 찌르잖아요. 그죠? 심장이 찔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갑옷을 입는데도 심장을 보호하는 요, 이렇게 천을 감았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 그걸 흉배랍니다. 우리의 가슴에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넘쳐야 됩니다. 허리는 뭡니까? 진리의 허리띠. 신발은 뭡니까? 복음에 예비된 신발. 진짜 그렇습니다. 다른 거는 물려 입잖아요. 그죠? 우리 준원이 형아 옷 물려 입으니까 좋지, 그지? 어, 그렇죠. 근데 의외로 남, 남동생들은요, 형 옷을 물려받는 그리 좋아합니다. 우리 주한이 옛날 제일 기뻐했던 것, 형님 옷 물려받는 것. 근데 내가 딱 보니까 절대 물려 못 받는 게 있는데 그 신발이더라고, 신발. 발목에 다 다릅니다. 그죠? 복음도 똑같아요. 나의 복음이 나와야 돼요. 나의 복음이 평안한 복음이 나와야지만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왼손은 뭡니까? 믿음의 방패를 들어서 불화살을 다 막는 겁니다. 오른손은 뭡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목사님 저는 왼빼인데요. 그러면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저는 오른빼이니까. 진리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딱 들고요. 마지막 해야 할 게 뭡니까? 통신, 이십사 시 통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그렇게요. 딱 무장된, 갑옷 딱 무장된 로마 군사 보면서 바울이 성도는 저렇게 무장되어 있는 모습이 바로 성령 충만한 모습이다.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낸 겁니다. 여러분들은 말씀 운동을 통해서 현장을 정복할 주역들입니다. 여러분들은요, 우리의 대적이 누군지 알아야 돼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 배후에 실제 활동하고 있는 사단입니다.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복음의 말씀을 계속 전달하는 사역자들이 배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다가오는 주일부터 진행되어지는 삼 주차 캠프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박순욱 권사님 건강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아랑이 모든 준비하는 과정이 행복하고 즐겁게 하게, 즐겁게 모든 연습을 하게 해 주옵소서. 함께 우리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예물 드리고 난 다음에 찬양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금요 VIP School을 통하여 전도 운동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현장에 적용하여 성경적 전도 운동을 체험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님의 제자들 머리 위에, 예물 드린 손길 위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기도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